사도행전 성경책을 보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1장. 사도행전 1장 1장은 누가복음하고의 연결성을 이어주는 중요한 대목입니다. 그래서 1장 1절에 먼저 쓴 글은 누가복음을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똑같이 데오빌로, 데오는 하나님이고 빌로는 사랑하는 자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바쳐지는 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24장 50절에서 53절을 이어받아서 예수의 승천으로부터 사도행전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록 시기는 누가복음이 기록된 이후로 보니까 90에서 100년 정도로 봅니다. 누가복음은 한 85년 정도로 보거든요. 85년 전후로. 그리고 이 사도행전은 한마디로 보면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는 성령의 역사인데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교회의 중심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으로 바뀌고 안디옥에서 다시 로마까지, 땅끝을 로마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땅끝 하면 맨 마지막 끄트머리를 생각하는데 이 사도행전의 저자는 땅끝을 가장 그 핵심으로 봤습니다. 악의 축의 핵심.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서는 사탄의 왕좌가 있는 곳이 로마인데요. 여기서는 누가복음에서는 이 로마를 사탄의 왕좌로 보는 것이 아니라 땅끝으로 이어질 수 있는 핵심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가장 핵심을 공격하면 전 세계로 뻗어나간다고 믿었기 때문에 오히려 땅끝이 가장 핵심이 되는 중심을 공격하는 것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도 전 세계는 로마의 길로 통한다라는 말이 있었기 때문에 이 로마를 땅끝으로 봤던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바울이 이야기가 나오는 13장부터 이제 1차 선교여행이 시작이 되는데요. 13장, 14장이 1차 선교여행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시작하기 전에 그 전까지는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누구의 이야기가 중심이 되냐면 베드로가 중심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알기로 있기로는 바울에 의해서 이방인 선교가 시작됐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그 이방인 선교를 디딤돌을 놓은 건 바로 베드로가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이 사도행전 전체 중에서는 중요한 게 15장인데요. 15장이 사도회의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회의 때 이방인 선교에 대한 원칙들이 다 책정이 돼서 사도행전에서 어떻게 보면 역사적으로는 15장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도행전을 한마디로 표현한다 그러면 바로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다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가지고 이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까지는 구약 성서 시대라고 한다 그러면 예수님 시대를 거쳐서 교회의 선교 시대, 성령의 시대로 됨을 얘기하고요. 그래서 오늘 읽었었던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2절까지는 서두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3절부터 26절까지는 예수의 승천과 그 다음에 11명이 된 사도 중에서 한 명이 빠지니까 그 한 명에 대한 보궐선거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2장 1절에서 8장 3절까지는 성령 강림과 예루살렘 선교 활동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고요. 그 중에서는 오순절 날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7장에서 스데반 집사의 순교가 이 전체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8장 4절부터는요. 8장 4절 한번 가보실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그러니까 그 흩어진 사람이라는 것은 8장 1절에 있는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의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라고 되어 있는 그 흩어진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이제 사마리아로 넘어가는 부분이 시작이 되고요. 그 다음에 해안 지역이라는 것은 빌립 집사가 다른 사람들을 전도하는 것들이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에디오피아 관원도 전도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11장 19절을 한번 가보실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20절이요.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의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라. 이것이 굉장히 19절과 20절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선교는 흩어진 사람들에 의해서 전파대가 선교가 시작됐고요. 흩어진 자들이라는 것은 디아스포라가 되겠죠. 보통 디아스포라라고 하면은 유대교인으로서 전국에 흩어진 자들을 얘기하는데, 이 사도행전에서 흩어진 자들은 새로운 이스라엘 구성되는 그 흩어진 자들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에서 부스러기, 흩어진 부스러기를 모으라라고 해서 광주리를 채우라고 하는 것도 이 사실은 이 흩어진 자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시금 교회, 광주리니까 교회 안으로 모아지는 사건을 이야기에 상징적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안디옥이라는 것이 처음 나옵니다. 이 안디옥이 지금은 시리아에 있는데요. 안디옥 이방인 선교의 핵심 중에 핵심의 헤드쿼터가 바로 안디옥입니다. 이방인 선교는 예루살렘에부터 시작된 게 아니라 바로 안디옥에서부터 시작이 됐고요. 그 안디옥 선교는 사도들에 의해서 안디옥 교회가 탄생한 게 아니라 최초의 교회인 크리스찬이라는 말이 생긴 것도 안디옥인데, 이것은 바로 흩어진 자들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13장 1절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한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사울이라. 그래서 이들이 이제 금식하고 성령임에서 바나바와 바울을 섬기는 따로 세우는 것이 이제 2절이 나와 있는데요. 그래서 이 13장부터는 바울의 1차 선교 여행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15장 1차 선교여행을 마치고 돌아와서 15장 1절로 가보시겠습니다. 몇몇 사람이 유대에서 내려와 이렇게 어떤 사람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않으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2절이요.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않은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그래서 이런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해서 드디어 예루살렘에서 사도회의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 사도회의가 최초의 교회 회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들에서 이때 모여서 사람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지만 마지막에 결론은 어떻게 내냐면 성령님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들의 회의에서 결론 낸 것을 누구의 결론으로 보냐면 성령님의 결론으로 보고 그때의 원칙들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15장 36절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15장 36절입니다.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이렇게 해서 2차 선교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요, 2차 선교여행을 또 마치고 18장 23절입니다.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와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자를 굳건하게 하니라. 이게 이제 여기서 이제 3차 여행을 이제 다시금 시작을 하는 것이 이 23절부터 시작이 되고요. 그 다음에 3차 여행을 마치고 나서 21장 18절을 가보겠습니다. 21장 18절. 그 이튿날 바울이 우리와 함께 야고보도 들어가니 장로들도 다 있더라. 21장 18절부터 해가지고 다시금 이 바울이 야고보를 방문하니까 이제 예루살렘으로 간 거죠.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결국 바울이 체포하게 되는 것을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27장 1절에 가시면은요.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여기는 이달리아라는 게 이탈리아, 이태리, 로마를 얘기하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하되 바울과 다른 죄수 및 사람을 아우구스도 대의 백부장 율리오라는 사람에게 맡기니, 아우구스도 대라는 거는 아우구스투스 황제를 얘기하죠. 이제 로마로 가는 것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을 보면은요, 28장 31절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그래서 이 사도행전은 바울의 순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거침없이 말씀을 복음을 선포하고 가르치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마치 사도행전의 역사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의도하고 있고요. 지금도 우리도 바울처럼 담대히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히 거침없이 가르치라는 것을 사도행전은 나타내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읽었었던 말 본문 중에서는 2장 1절에서 13절까지는요, 특별히 예루살렘 선교에 대해서 나타나고 있는데요. 2장 1절에서 13절까지는 오순절의 성령 강림 사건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 전에 1장 12절에서 26절까지는 사도들의 보궐선거에 대해서 얘기가 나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후에 보면은요, 12장 2절에 보면은 야고보가 순교하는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한 명이 부족하다고 그때에서 다시 보궐선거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도행전 1장에 나와 있는 이 가룟 유다를 대신하는 보궐선거, 그래서 최초로 다시 한번 12명을 채우는 이 사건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사건처럼 유일회적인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들의 증언을 통해 가지고 다시금 교회가 탄생하는 사건인데요. 거기에 있는 조건이 중요합니다. 사도를 뽑을 때의 조건이 1장 21절하고 22절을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21절에서 22절입니다. 이러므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라 하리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첫째 조건은 예수께서 지상에 계시는 동안에 함께 다녔던 사람, 그리고 예수님의 활동과 말씀을 목격하고 들은 사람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예수의 부활을 체험하고 증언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리가 전해받은 이 성경책은요, 사실은 이렇게 글로 되기 이전에 사도들의 증언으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들의 증언이 어떤 조건이냐면 예수님을 실제로 뵀던 사람들, 그리고 같이 있었던 사람, 그리고 예수님의 활동과 말씀을 목격하고 들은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만큼 생생하고 정확하다는 얘기고요. 두 번째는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하고 증언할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신앙에 살아있는 경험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지금도 우리에게 주님께서 너희들이 참 제자, 참 사도가 되고 싶으냐 하면 이 두 가지를 충족해야 되는 것이 우리로서는 기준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의 활동과 말씀을 목격하고 들지는 못하지만 성경을 통해서 목격하고 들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영적으로 주님을 살아있다는 걸 체험해야지만, 그리고 증언을 할 수 있어야지만 우리가 참 제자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2장 1절에서 13절까지는요, 유명한 오순절 사건이 나오는데요. 오순절 사건이 왜 중요하냐면은, 오순절 사건은 창세기 사건을 대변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요, 창세기 11장에 바벨 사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류의 언어를 흩어뜨린 하나님의 사건이 나오는데요. 이것이 다시 통합되는 사건이 발생하는 게 바로 오순절의 성령 강림 방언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때의 방언이라는 것은 이게 알아듣지 못하는 말이 아니라 영어면 영어, 중국어는 중국어, 뭐 히브리어는 히브리어, 그리스어면 그리스어, 이게 분명하게 알아듣는 language였다는 것. 그래서 이제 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다는 것이고요. 이것은 바로 요엘서 2장 28절에서 32절까지의 구약성서의 성취라는 부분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요엘서 2장 28절에서 32절은 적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하루에 2장 40절에서 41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설교를 했는데 오순절날 성령 강림하고 설교를 하는데 3,000명이 회개하고 하루 만에 세례를 받게 됩니다. 이 숫자에 대해서는 약간은 좀 과장돼 있다라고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상징적으로 이해해야 될 필요성도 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의 숫자 중에서 1000이라는 숫자는 굉장히 상징적인 숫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2장 42절에서 47절까지는요, 초대교회의 이상적인 모습을 나타냈는데요. 2장 42절 한번 볼까요? 42절부터 47절까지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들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그래서 집에서 떡을 떼면이라는 게 여기서 초대교회에서는 집이라는 게 교회를 얘기하는 거죠. 가정교회에서부터 출발을 했으니까요. 그래서 초대교회의 특징이 바로 이것에 나옵니다. 그래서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서 서로 교제의 내용이라는 건 이제 가르침이 가장 중심이 되는 거고요. 지금으로 보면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성경 공부를 하는 거고. 그래서 사실은 설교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자신의 의견을 새로운 의견들을 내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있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것이 1차적으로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교제하고 떡을 뗀다는 것은 성만찬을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기도하기를 힘쓰고요. 기도가 그만큼 중요했고 기도하면서 성령이 임하셨고요. 그 다음에 또 45절에 보면요. 44절에 보면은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로 나눠주며, 이거는 이제 마치 사람들이 거짓말인 것처럼 단순히 유토피아적인 이상적인 걸로만 그렇게 치부를 하는데요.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쿰란이라는 문헌들을 발견했는데 쿰란 문헌에서 보면은 공동체 규칙이 있는데 거의 200-300년 동안 지속됐던 겁니다. 거기에서 보면 공동으로 거기서 입회를 허가하려면 재산을 다 헌납을 하고요. 그 재산을 일정액이 아니라 자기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은 많이 갖고 있는 대로, 적게 있는 사람은 적게 있는 대로 다 헌납을 해야지만 그 공동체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공동 관리하는 사람이 있었고요. 그리고 그 재물에 대해서는 공동으로 같이 먹고 생활을 하면서 또 불쌍한 사람들한테 자선을 하는 일을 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여기 들어가 있었던 얘기는 단순히 이상적이거나 상상으로 그려낸 일이 아니라 실제로 있었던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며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당시에는 성전이라는 게 예루살렘 성전을 이야기하겠죠. 그 다음에 들어간 건 이 앉은뱅이를 고쳐주는 사건이 일어나는데요. 이것이 바로 성령의 능력을 하늘의 권세로서 표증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숫자에 대해서는요, 맨 처음에 사도행전 1장 15절에서 보면은요, 성령의 오순절에 성령을 충만해서 1장 15절에서는 120명이 있었는데 2장 41절에서는 3,000명이 있고요. 그 다음에 2장 47절에 가면 날마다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고 4장 4절에 가시면 5,000명의 남자들로 바뀌고요. 5장 14절에 가면 남녀의 큰 무리로 바뀝니다. 그리고 6장 1절에 가면 제자가 더 많아졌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6장 7절에 가면 제자의 수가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성령의 충만함은 역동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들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오후 시간에 힘든데도 이렇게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성경 말씀을 읽고 배웁니다. 이 말씀이 우리 마음판에 새겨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먼 나라의 이야기가 아니라 내 삶 가운데 이뤄지는 이야기로 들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